안녕하세요. 올해 서른두 살 여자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었는데 이젠 정말 예비신랑의 내로남불식 효도에 지쳐서 헛된 기대는 그만하려고요. 예비신랑은 저보다 한 살 연상이고 중견기업에 다니고 있는 회사원입니다. 저는 시간제 강사를 하면서 운동 가르치면서 돈을 벌고 있어요. 장소를 대여해서 일정의 수수료 형식으로 자리세를 내고 수업을 하는 형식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일을 오래 해오면서 수강생들에게 입소문도 많이 타고 꼭 제가 아니면 안 배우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제 자랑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강의료가 조금 비싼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렇게 일을 매달려서 하지 않아도 한 달 제가 사는데 지장 없고 취미생활이나 여가생활 다 즐길 수 있을 만큼 벌고 있어요. 제가 마음먹고 일을 더 한다면 웬만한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못지않게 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는 일을 하고 싶지는 않아서 적당한 선에서 워라밸을 찾아 여가를 즐기면서 살고 있고요. 그래서 벌이 자체는 중견급 기업 다니고 있는 예비신랑에 비교하면 제가 조금 낮은 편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제 벌이는 제가 하기에 따라 더 많아지기도 하는 제 직업적인 특성이 있다 보니 벌이에 대해서는 제가 부족하다는 생각을 가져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예비신랑도 결혼 이야기하면서 자기 월급이 그래도 평균 이상은 되다 보니 제 체력을 다 소비하면서까지 돈을 벌기보다는 어차피 집안일하고 살림은 누군가 해야 하니 제가 돈을 덜 버는 부분에 대해서 자기는 불만이 없고 이해한다고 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고 그래서 아버지와 제 남동생 이렇게 세 가족이서 살고 있어요. 남자친구는 저랑은 반대로 아버님께서 어렸을 적에 집을 나가시고는 연락이 두절되었다고 했고 홀어머니 밑에서 연년생인 여동생과 둘이 힘들게 자라왔다고 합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저는 그래도 아버지께서 아직도 현역에 계시기도 하고 어머니가 먼저 떠나시기는 했지만 이후로도 쭉 외가와 연락을 하고 지내면서 사랑 듬뿍 받으며 자라왔어요. 반대로 남자친구는 아버님이 집을 나가시면서 자연스럽게 친가와는 연락이 두절되었다고 합니다. 어머님 혼자서 두 남매를 키우는데 힘이 들었지만 아버지가 집을 나갔으니 어머님의 시댁에서는 어머님을 포함한 남자친구의 가족들은 이제 남이나 다름없다며 도움의 손길을 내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남자친구 서울에 있는 사 년제 대학 보내고 좋은 곳에 취직할 때까지 뒷바라지 해주신 걸 보면 어머님도 참 대단하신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외가에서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다고는 하지만 저희 친가나 외가가 경제적으로 넉넉한 형편도 아니고 당시에 보호가 필요할 만큼 어렸던 저희 때문에 아버지는 종사하시던 직장을 그만두시고 저희를 돌보면서 밤에는 저희를 맡겨놓고 일을 하셔야 했어요.
제가 학교 다녀와서 동생 돌보면서 제 앞가림 정도 할 수 있는 나이가 될 때까지 아버지는 그런 생활을 오래 하셔야 했고 덕분에 아버지는 남들보다 빨리 건강에 문제가 생기셨습니다. 아직 현역으로 일을 하고 계시지만 아버지의 건강 상태로 가질 수 있는 직장이 많지가 않아서 그렇게 여유롭게 벌고 계시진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집안 분위기상 제가 항상 제 남동생에게 양보를 하면서 자라왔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제가 동생에게 양보하는 건 남자 여자 문제가 아니라 동생의 누나로서 제가 당연히 희생했어야 하는 부분이라 생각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많지는 않았어요. 물론 저도 처음엔 공부가 하고 싶었지만 집안 형편상 장학금을 비교적 받기 쉬운 운동 쪽으로 고개를 돌려야 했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제 남동생이 공부를 워낙에 잘하기도 했고 집안에서도 적어도 제 동생에게만큼은 공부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물심양면적으로 지원을 해주셨으니 그건 다행이라고 봐야겠죠. 아무튼 양가 형편이 그렇게 넉넉지 않은 편이다 보니 저나 남자친구나 둘 다 결혼을 하게 되더라도 양가 어른들께 도움은 받고 싶지 않은 마음은 같았습니다. 결혼 이야기 나오면서 가장 크게 고민해야 했던 신혼집 또한 둘이 모아놓은 돈을 합치고 대출을 껴서 형편 닿는 한 가장 적당한 집으로 구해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남들처럼 신축 아파트 들어가는 건 당연히 꿈도 꾸지 못했고 그냥 어디 적당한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가기만 해도 감지덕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거기에 사실 저나 예비신랑 두 사람 다 월급을 받고 나서 저는 저희 아버지에게, 예비신랑은 자기 어머니에게 생활비와 용돈을 포함해서 돈을 어느 정도씩 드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금액에 있어서는 남자친구가 조금 더 많았지만 큰 차이가 있지는 않았어요. 첫 월급을 받았을 때부터 드리던 걸 결혼했다고 그만 드릴 생각도 없었고 어느 한쪽만 드릴 생각도 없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선 자동적으로 남자친구와 합의가 된 상황이라고 봐도 무방한 부분이었지요. 심지어 요즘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금리가 엄청나게 올라있는 상황인데 집값까지 내린다 어쩐다 하는 말이 있는 마당에 비싼 이자를 내면서까지 자가로 집을 구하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금리 때문에 이자가 오른 부분이 가장 타격이 컸어요. 돈을 이중 삼중으로 내게 생겼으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지요. 그런데 하늘이 도왔다고 해야 하나요? 제 외삼촌이 다니던 회사에서 해외 파견 근무를 지원하시게 되면서 온 가족이 같이 따라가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외삼촌이 살던 집이 빈집이 되게 되었고 원래는 그동안 세를 놓을까 싶었는데 외삼촌이 항상 제가 어려울 때 도움을 크게 주지 못했던 게 마음에 걸렸다고 하시면서 이참에 못해준 거 해준다는 느낌으로 외삼촌이 돌아올 때까지 그 집에서 지낼 수 있게 배려해 주셨어요. 저희가 딱히 더 내야 할 건 관리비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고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가장 큰 골칫거리였던 주거 문제가 해결되니 십 년 묶은 체증이 싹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예비 신랑도 제 덕분에 한숨 돌렸다는 식으로 너무 좋아했어요. 이젠 더 이상 어려운 일도 없으니 결혼 준비가 일사천리로 진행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예비 신랑이 그 말을 꺼내기 전까지는 말이죠. 여태까지 말씀드린 것만 봐도 아시겠지만 양쪽 다 홀아버지, 홀어머니인 부분도 서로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상황이고 저희가 없는 형편에 결혼을 할지라도 양쪽 어른들께 하던 건 그대로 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예비 신랑이 뜬금없이 제가 아버지한테 돈을 드리고 있다는 걸 가지고 딴지를 걸어왔습니다. 난데없이 저에게 이제 장인어른께 돈 드리는 건 그만하는 게 좋지 않겠냐는 말을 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 말이 기분이 나쁘게 들렸다기보다는 놀라움이 더 앞섰어요. 왜냐하면 예비 신랑도 어머님께 돈을 드리고 있었고 저는 당연히 각자 부모님께 돈을 드리고 있는 상황에 그런 말을 꺼낸 예비 신랑의 참뜻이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우리가 결혼을 하니 부모님께 드리고 있던 지원을 끊어내자고 하는 말인 줄로만 알았거든요. 저의 반응에 예비 신랑은 자기 뜻은 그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장인어른, 즉 저희 아버지에게 드리는 돈은 그만 드리는 게 어떻겠냐고 하는 거예요. 난데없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어보니 저희 아버지는 아직 현역으로 일도 하시고 계신데 굳이 월급도 얼마 안 되는 제가 돈까지 드릴 필요가 있냐고 하는 겁니다. 당장 저희 외삼촌 때문에 집값으로 돈 나갈 일이 없어진 건 좋은 일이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외삼촌이 다시 한국에 돌아온다면 그 집을 비워줘야 하는 건데 하루빨리 돈을 모을 생각을 하는 게 더 좋지 않겠냐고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예비 신랑의 말은 저희 아버지께 지원하고 있던 돈을 끊어내야 한다고 하는 소리였고요. 솔직히 예비 신랑의 말이 전부 다 틀린 건 아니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소리였습니다. 외삼촌이 돌아오시면 집을 새로 구해야 되는 사실은 맞는 소리이기도 하고 저도 뼈가 저리도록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저희 아버지에게 하고 있던 효도를 그만하라고 강제할 수 없는 소리이기도 하지요. 남자친구가 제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은 딱 하나밖에 없다는 말인 거예요. 제가 제 아버지에게 생활비를 드리고 있는 게 싫으면 예비신랑 본인도 자기 어머니에게 드리고 있는 생활비를 끊어내기로 하고 그 후에 저한테도 같은 제안을 해야 한다는 말인 거죠. 그래서 저는 아버지께 드리는 돈은 힘든 와중에도 건강 잃어가며 나를 키워주신 은혜를 갚는 돈이기 때문에 당신이 당신 어머니께 드리는 돈을 중단하고 나에게 똑같은 걸 요구하는 조건이 아닌 이상은 그렇게 할 생각이 없다고 저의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해줬습니다. 예비신랑은 저희 거절에 그래도 장인어른이 계속 일도 하고 계시고 저희 집에는 처남도 있지 않느냐 하고 따져묻기 시작하더군요.
제 남동생은 이제 막 학업이 끝난 상태이고 아직 취직 준비하고 있는데 취직이 되지도 않은 제 동생이 아버지를 부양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말하고 있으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당신도 동생이 있지 않냐고 물었어요. 저희 집과는 반대로 남자친구 집에서는 동생인 예비신우가 양보를 해서 남자친구가 대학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예비신우는 스무 살이 돼서부터 미용 쪽 일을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모아놓은 돈도 상당하고 벌이도 나쁘지 않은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어머니와 장인어른의 입장이 다르다는 의견을 바꿀 생각도 없어 보였고 오히려 예비신우와 제 남동생의 상황을 비교하면서 자기 동생은 앞으로 시집을 가야 하니 어머니의 경제적인 부양은 자기가 계속 할 수 있지만 저희 집에서는 여자인 제가 시집을 오는 거니 제가 아버지를 더 챙길 필요 없이 이제는 제 동생이 아버지를 부양하면 되는 거라고 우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언뜻 들으면 맞는 말 같기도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이제 막 사회생활 시작도 안 한 제 동생이 모아놓은 돈 한 푼 없이 홀아버지 부양까지 하고 있다면 제 동생은 결혼을 어떻게 하겠나요? 자기 동생은 시집 가야 되니 그렇게는 못한다고 하면서 제 동생은 남자니까 어떻게든 하라고 하는 말이 무책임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눈에 흙이 들어가도 당신이 원하는 대로는 할 수 없을 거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저는 단 하나, 당신도 어머님에 대한 지원을 그만둔다면 그때 가서 나도 똑같이 아버지에 대한 지원을 끊겠다고 이 결정은 바꾸지 않을 거라고 엄포를 놓았어요. 그러니 예비 신랑은 끝까지 저한테 쓸데없는 데서 고집을 부린다면서 세상 천지의 모든 사람들한테 물어보라고 말하며 자기가 하는 말이 정답이고 제 말은 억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은 원래 데이트를 하기로 한 날인데도 불구하고 더는 기분이 나빠같이 있을 수가 없어서 집으로 그냥 돌아왔네요. 제 기분을 풀어주려는 건지 마저 설득시키려는 건지 예비신랑에게서 전화가 쉴 새 없이 걸려왔지만 저는 하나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전화기가 열 번 정도 연속으로 울리고 나니 그 뒤로부터는 전화가 없더라고요. 그 다음 날도 그 다다음 날도 예비신랑이 걸어온 전화는 전부 다 무시해버렸습니다. 제가 연락이 두절이 되니 오죽 답답했는지 어떻게 제 시간표를 알고 온 건지 마냥 죽치고 기다렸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하는 체육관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적어도 한 시간은 밖에서 기다렸을 텐데 기다린 성의를 봐서도 예비신랑이 무슨 말이 저에게 그렇게 하고 싶어서 저러는지 드러나 보자 싶었습니다. 다만 저는 수업이 있어서 출근을 했던 거였기 때문에 예비신랑한테 근처 카페에라도 가서 한 시간을 더 기다리라고 말해야만 했어요.
수업이 끝나고 카페에 가니 예비신랑이 저를 기다렸다는 듯이 자리에서 일어나 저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맞은편 자리에 앉았는데 예비신랑은 제가 자리에 앉기도 전에 저랑 나누었던 대화를 가지고 자기도 충분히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하면서 자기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하며 계획이랍시고 주절주절 떠들기 시작하는데 자기 엄마는 용돈을 계속 줄 테니 너네 아버지한테 주던 돈은 그만 주라고 하는 말보다 더 어이없는 말을 꺼냈습니다. 예비신랑이 해결책이라고 꺼낸 이야기는 아예 홀시어머니를 모시고 같이 살자고 하는 겁니다. 제가 테이블 안쪽에 정리되어 있던 의자를 빼느라고 잘못 들었나 싶어서 제가 들은 게 맞냐고 물어봤더니 예비신랑은 다시 한번 강조하듯이 합가를 하자고 자기 어머니 모시고 셋이서 알콩달콩 같이 살자는 겁니다. 제정신으로 하는 소리인가 싶었는데 진심이었어요. 합가를 하게 되면 모든 게 완벽하게 돌아간다는 겁니다. 말인즉슨 어머님이 우리와 같이 살게 되면서 집안일이나 살림을 어느 정도 도와주실 테니 그만큼 저희 집안일 부담이 줄어드는 것이고 집안일에 쏟아야 하는 시간이 줄어든 만큼 제가 수업 몇 개를 더 잡아서 일을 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일을 더 하면 달에 버는 돈이 지금보다 훨씬 늘어나기 마련이고 그러면 저는 그 늘어난 벌이로 아버지에게 경제적 지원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겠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제가 해야 할 집안일을 도와주는 거나 마찬가지니 제가 어머님에게 집안일 해주는 월급 마냥 제가 벌어온 돈으로 어머님께 돈을 더 드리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요. 매번 말은 그럴싸하게 하는 것 같지만 내로남불 자기만 효도하려고 하는 개수작을 넘어서 이번에는 아예 저한테 대리효도를 강요하고 있는 모습에 어이가 없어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나지막히 그럴 거면 아예 신우도 데리고 살지 그러냐고 비아냥대듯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예비 신랑은 눈치가 없는 건지 없는 척을 하는 건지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더니 진짜 그래도 되냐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희 외삼촌 집이 방에 세 개이니 안방은 어머님들이고 제일 작은 방은 자기 여동생이 쓰게 하면 되겠다 하는 거예요. 정말 남자친구 하는 꼬라지가 점입가경이었습니다. 예비 신우는 집안일은 못 도와주지만 빨래나 설거지 같은 걸 시키겠다고 하면서 집안일을 그렇게 크게 도와주는 게 아니니 한 달에 한 이십만 원만 용돈하라고 주면 되겠다고 하면서 아주 지 식구들 줄 돈을 제가 번 돈으로 털어먹으려는 계획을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세상에서 제일 착한 사람이냥 연기하면서 떠들고 있더라고요. 누가 보면 제가 악덕 며느리, 악덕 새언니라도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듣자 하니 얼토당토하는 터무니없는 말만 늘어놓길래 오죽하면 제가 속으로 혹시 저 중에 하나만 내가 오케이 하도록 저런 어이없는 말만 주르륵 늘어놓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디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는 말인가도 싶어서 저도 듣고만 있다가 한마디 건넸습니다. 지금 어머님을 모시고 신우까지 들여서 살자는 이야기하는 거면 어차피 방도 세 개인 집에서 시작하게 되었는데 길게 이야기할 게 뭐 있냐고, 나도 똑같이 우리 아버지 모시고 동생 데리고 들어와서 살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때까지도 결혼을 뒤집어버리겠다 하는 생각보다 예비 신랑에게 자기가 하고 있는 말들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상황인가를 똑같은 방법을 써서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예비 신랑 반응이 더 어이가 없더군요. 곰곰이 생각하는 척을 하더니 그것도 좋은 방법이겠다 하는 겁니다. 장인어른이 어쨌든 많지는 않지만 돈을 벌고 계시니 그 돈으로 우리 가족들, 그러니까 예비 시모와 신우 생활비를 하면 딱 좋겠다고요. 그런데 또 한 번 곰곰이 생각하더니 그래도 처남까지 들이는 건 조금 무리가 있다면서 처남은 그냥 독립시키면 안 되나? 하면서 혼자 중얼거리는 거예요. 제 동생은 또 뭐 때문에 같이 못 살겠냐 하니 그래도 예비 신우랑 제 동생이 장성한 두 남녀인데 한 공간에 있다가 겹사돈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동생, 그러니까 예비 신우는 이제 자리도 잡히고 안정적으로 돈을 벌고 있는 상황인데 처남은 지금 직장도 없지 않냐고 하면서 자기 여동생을 넘보기에는 한참 멀었다고 하는 거예요. 예비 신우는 더 좋은 남자를 만날 자격이 있다나요? 그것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예비 신우 직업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손아랫사람이라고 하지만 사실 예비신랑하고 연년생이라 저랑 동갑이거든요. 저도 경력이 쌓이고 쌓여 지금 안정적인 수입원이 생겨있는 것처럼 신우도 똑같이 스무 살부터 일을 시작했으니 현재 자리를 잡고 안정적인 상황이 돼 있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반해 제 동생은 이제 스물일곱 돼서 공부를 마치고 취직 준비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 않은 데다가 예비신랑 다니는 정도의 회사에서는 제 동생 데리고 가고 싶다고 스카우트 제의가 먼저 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디 제 동생을 지 여동생에 비할 게 안 된다느니 조건이 딸린다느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건지 웃기지도 않았습니다. 애초에 예비 신우라는 특이한 조건을 떠나서 저도 제 동생이 저랑 동갑내기 여자를 결혼할 상대라고 데리고 온다면 기분이 별로일 것 같거든요. 그런데 예비신랑은 끝까지 자기는 관대하고 자기 가족들은 도와줘야 하고 처가와 시가 차별을 두지 않고 양가에 잘한다는 식으로 씨알도 먹히지도 않을 연기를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조건을 갖다 붙이고 있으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거기서 끝냈어도 충분히 정이 떨어졌을 텐데 예비신랑이 덧붙인 한마디에 저는 이 결혼을 완전 쪽내야겠다 결심을 하고 말았어요. 처남이 자기 여동생을 꼬셔가서 겹사돈이 되면 어떡하냐는 말도 발칙해서 어이가 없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더니 결국에는 우리 아버지도 같이 모시고 사는 건 넌센스가 아니냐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장인어른이라고 하실지라도 남자이고 혼자 된 지 오래되셨는데 혹시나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저희 아버지가 자기 어머니를 어떻게 할 수도 있지 않겠냐고 하면서 혼자 아주 아침 드라마에도 나오지 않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꺼내면서 결국에는 지 엄마랑 여동생만 같이 합가해서 사는 게 좋겠다고 하는 겁니다. 장인어른이 벌어오는 돈 몇 푼 때문에 자기 엄마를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할 수 없다나요? 그 말 듣자마자 제가 마시고 있던 아이스커피 잔을 들어서 예비신랑 얼굴에다가 있는 힘껏 끼얹어 버렸습니다. 그동안 함께 해온 것도 있고 애초에 결혼까지 생각했던 사이다 보니 웬만해선 적당히 서로 양보하고 타협해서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건 뭐 나는 내 가족 챙겨야 되지만 너는 너네 가족 챙기는 거 아까워서 못 보겠다고 하는 심보로 다 안 된다고 나서는데 양보하고 타협할 게 뭐가 있나 싶었어요. 예비신랑은 얼굴에 커피를 뒤집어 쓰고 얼이 빠져서 자기가 홀랑 젖어있는 꼴을 보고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시선이 저희 쪽으로 집중이 되기 시작했고 거기서 저도 나부끄러워서 더 있을 수가 없어서 내가 오늘 마신 게 아이스커피라서 천만 다행인 줄 알라고 뜨거운 커피였어도 얼굴에다 냅다 뿌렸을 거라고 말하고 자리를 나왔어요. 카페 밖을 나서는 저를 감히 쫓아오지도 못하더라고요. 아마 시원한 커피 맞고 정신이 확 들었나 봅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커피를 끼얹은 건 정신 차리고 반성하라는 뜻이 아니고 완전히 헤어지자고 하는 말이었어요. 예상한 대로 남자친구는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고 하면서 저보고 한 번만 기회를 더 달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끝까지 어머님 모시고 사는 게 전제 조건이고 제가 결혼 후에도 아버지께 용돈을 드리는 걸 허락해준다 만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내가 번 돈 내가 쓰는데 그걸 왜 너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냐고 쏘아붙이고 그냥 나 말고 다른 사람 만나서 입맛에 맞게 허락을 해주든 말든 하라고 했습니다. 기어이 집 앞까지 찾아와서 제 다리를 붙잡고 빌었는데 자초지종을 들은 제 남동생하고 아버지가 밖까지 쫓아나와서 한 번만 더 집 근처나 제 근처에서 얼씬대면 말로는 안 끝날 거라고 강하게 나오니 예비신랑은 잔뜩 겁을 먹고서는 정말 제 근처에 얼씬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안전이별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결혼을 눈앞에 두고 당신 용돈 드리는 것 때문에 제가 파혼하게 된 거 아니냐며 책임감을 느끼셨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했어요.
제 발로 고생길 열 번 했는데 극적으로 유턴하고 나와서 천만 다행인 거라고, 제가 아버지한테 효도를 안 하고 있었다면 유턴할 기회조차 없었을 거라고 말씀드리니 아버지는 다행이라고 말하시면서도 끝까지 쓴웃음을 지으시는 게 마음 한구석에는 아직도 당신이 부족하셔서 제가 파혼하게 된 거라는 책임감을 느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편의상 예비신랑이라고 적기는 했지만 그 자식 솔직히 앞으로도 하는 일마다 다 안 풀렸으면 좋겠고 어디 새로운 사람을 만나더라도 자기 어머니랑 여동생 놓지 못해서 만나는 족족 안 좋게 끝나버리면 좋겠습니다. 한동안은 저도 지쳐서 혼자로 지내겠지만 제 가족들을 자기 가족 챙기듯 아껴주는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그게 똥차가 가고 벤츠가 나타난 게 아닌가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만나볼까도 생각 중입니다.